이제부터 고기만 먹을 거예요.
어? 오, 야, 그러면 아빠랑 고모부 할아버지랑 돈을 더 열심히 벌어야 되겠다. 준이가 고기만 먹으면 반찬값이 많이 들 텐데.
고기만 먹으면 안 돼.
아, 달라면 더 줘.
준아, 왜 갑자기 고기만 먹겠다고 그러는 거야?
준이는 육식동물이거든요.
어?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사람은 육식동물이지. 어. <laughs>
왜 육식동물이야? 채식도 하는데.
아, 그렇지.
음, 준이는 티라노사우루스예요. 공룡 중에서도 제일 힘세고 멋있는 공룡이에요.
그래서 고기만 먹겠다고?
네.
네가 왜 공룡이야? 사람이지. 영민아, 준이 삼시세끼 고기 먹이려면 또 돈 더 벌어와라.
네.
아니, 당신 왜 어디 아파요?
아니에요.
입맛이 없어요?
그러네요. 전 좀 들어가 쉬어야겠어요.
감정이 세심한 사람이라 날씨만 변해도 기분이 달라지는 사람이에요. 자, 신경 쓰지 말고 어서들 먹어. 응? 아, 현우야. 그리고 오늘 설거지 네가 좀 해야 되겠다. 세기도 좀 피곤해 보인다.
아니에요, 아버님.
네, 아버지.
아, 아니, 무슨 일이에요?
얘기하기도 싫어요.
그건 또 무슨 말이에요?
미수가 옛날에 결혼하려고 했던 남자를 요즘도 만나고 있대요.
누가 그래요? 또 서영이에요?
서영이만이 아니고 서영이 엄마도 봤대요.
몇 번을 봤대요? 열 번이요?
여보,
아니, 왜 자꾸 와서 그런 소리를 전하는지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가 없어요. 만약에 사실이 아니면 어떻게 책임을 진대요? 그래, 세기는 뭐래요?
당연히 아니라고 하죠.
그러면은 믿어요. 일 년 동안 미수를 지켜봤어요. 당신이 미수한테 선입견이 있어서 자꾸 이런 소리 저런 소리에 흔들리는 거예요. 여보, 믿어줘요.
당신 말이 맞는 말이지만 이 찜찜한 느낌은 어쩔 수가 없어요.
여보, 제발 부탁이에요. 미수 우리 자식으로 받아들였으니까 믿어줘요.
잘 안 돼요.
내가 할 테니까 빨리 올라가. 어머니 보시면 싫어하신단 말이야.
아유, 아버지가 날더러 하라고 하셨잖아. 그러니까 네가 올라가야지.
어머님은 싫어하신단 말이야.
현우, 너 뭐하니?
아버지가 절더러 설거지하라고 하셨어요.
빨리 올라가.
난 보기 싫으니까 어서 올라가라.
어머니, 요즘은 남편이 설거지하는 집 많아요. 밥도 하고 세탁도 하고요.
나 죽은 다음에 해. 참 못 말리래다. 내 말은 듣는 게 없구나.
죄송합니다, 어머니. 현우가 말을 안 들어서.
내가 지금 현우가 너랑 설거지하는 게 싫어서 이러는 줄 아니? 난 네 태도를 얘기하는 거야. 적어도 시어머니 기분은 상해주지 말아야겠다. 그런 마음이 없는 네 태도.
다음부턴 절대 이런 일 없도록 할게요, 어머니.
미안하다. 나 때문에 또 어머니한테 꾸중 듣게 해서.
너 때문이 아니야. 이제 어머니는 내가 어떤 걸 해도 싫어하시는 것 같아. 이미 눈밖에 나서 회복하기 힘들 것 같아.
아니야, 그렇지 않아.